공군은 지난 십사일 농업의 대도약, 미래 백 년의 길을 열다라는 슬로건으로 전남 고흥 스마트팜 혁신밸리 준공식을 개최해 미래 농산업 발전에 힘찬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고흥 스마트팜 혁신밸리는 전체 면적 삼십삼 점 삼오 헥타르로 조성됐으며 청년 보육온실 이 점 오 헥타르, 청년 임대형 팜 오 점 칠육 헥타르, 실증단지 사 점 공오 헥타르 등 시설을 갖추고 미래 농업을 지원합니다. 청년 보육 온실은 만 사십 세 미만의 청년을 대상으로 작물 재배, 기초 이론부터 경영 실습까지 이십 개월간 스마트팜에 특화된 전문 교육을 하는 시설입니다. 청년 임대형 팜은 이십 개월 장기 교육을 마치고 스마트팜 창농에 도전하는 청년들이 저렴한 임대 비용으로 영농기술을 축적하고 경영 역량을 높일 수 있는 온실입니다. 실증단지는 스마트팜 관련 연구기관, 대학, 기업의 연구개발과 실증을 위한 공간으로 전문 실증 서비스 지원을 위해 전남 테크노파크에서 위탁 운영합니다. 혁신밸리 인근의 청년 귀농인을 위한 청년 농촌 보금자리 임대주택을 조성해 안정적인 주거를 지원하고 주민 참여 임대형 팜이 연계 추진하고 있어 지역민과 함께 상생해 나갈 계획입니다. 군 관계자는 앞으로 혁신밸리 주변으로 오십만 평 이상의 대규모 첨단 농수축산밸리를 조성해 대한민국의 미래 농업을 이끄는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라고 말해 농업과 첨단 기술의 접목이 크게 기대되고 있습니다.